각도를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얼굴이 좀 합축해 보인다거나 그 양악수술했을 때 약간 어색한 특유의 입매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 김종현 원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양악수술은 부정교합이 있을 때 하는 수술인데, 부정교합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도 하고 교정도 하고 하다 보면 얼굴 모습도 같이 예뻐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그 양악수술의 심미적인 목적만 딱 가지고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그런 것들을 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주걱턱이 있는 경우예요. 부정교합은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얼굴이 좀 길어 보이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누군가 사진을 찍어줬을 때 좀 턱이 나와 보이고, 이런 경우에 저는 정상교합인데 양악수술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병원에 와서 엑스레이를 찍고 교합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 사실 부정교합이 있어요. 어금니의 관계가 1mm만 차이가 나도 부정교합이라고 하거든요. 다만 우리가 이제 보상작용이라고 하는데, 위에 치아랑 아래 치아가 주걱턱 교합에 보상을 하면서 서로 조금 더 잘 물리게 좀 각도를 스스로 변화시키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정상교합처럼 사실 느껴지는 거죠. 그 교합으로 식사하거나 이런 데도 문제가 없고, 또 특히 위아래 치아가 거꾸로 물리지 않는다면 그 교합을 유지하면서도 양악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교정을 한 경우에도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거꾸로 물렸는데 수술은 하지 않고 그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서 교정을 해서 치아를 맞춰놓은 경우, 이런 경우에도 교합은 괜찮은 것 같은데 왠지 옆에서 봤을 때 좀 턱이 나와 보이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는 거미스마일인데요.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경우예요. 특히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경우에는 얼굴이 길어 보이거나 또는 돌출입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위턱의 뼈의 성장 때문에 그렇거든요. 위턱이 아래쪽으로 많이 자라면 잇몸이 많이 보이고, 위턱이 앞쪽으로 많이 나오면 얼굴이 돌출돼 보이면서 잇몸이 많이 보이게 돼요. 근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상악을 줄여주거나 상악을 뒤로 넣어주는 건데, 이게 양악수술 말고는 할 수가 없거든요. 입술을 다물 때 자기가 좀 힘을 준다 라고 하면 이 경우에 해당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안면비대칭이 있는 경우예요. 교합은 문제가 없지만 얼굴의 좌우 길이가 달라서 안면비대칭이 있는 경우 미용적인 양악수술을 통해서 대칭을 개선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기능적인 문제는 없는데 미용적인 목적으로 양악수술을 하게 되면 미용 양악수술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럴 때 꼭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주걱턱인 분들이 미용 양악수술을 할 때 코 옆에 부분의 볼륨은 좀 살려주고, 그 다음에 턱이 앞으로 나와 있는 거는 뒤로 좀 넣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옆에서 보면 턱을 이렇게 회전시켜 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각도를 많이 줄이면 안 된다는 거죠. 각도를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얼굴이 좀 합축해 보인다거나 그 양악수술했을 때 약간 어색한 특유의 입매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걱턱이 있는 경우에 미용양악을 할 때는 회전하는 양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미스마일이 있을 때 미용양악 수술을 하는데 길이를 너무 많이 줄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치아가 입술보다 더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되면 말할 때나 웃을 때 치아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얼굴이 작아져서 예쁜 것보다 말할 때나 웃을 때 치아가 안 보이니까 좀 인상이 어두워 보인다든지 또는 나이 들어 보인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양악수술 같은 경우는 적은 양을 이동하던 많은 양을 이용하던 기능적인 목적이던 미용적인 목적이던 사실은 위험성은 똑같습니다. 단순히 얼굴이 작아지고 갸름해지는 것만 생각하다 보면 그보다 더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예뻐지긴 했는데 그런 교합들이 다시 안 맞게 된다거나 이런 기능적인 것이 손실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미용적인 양악수술도 양악수술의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했을 때 안전하게 예뻐질 수 있겠습니다.